많은 분들이 긴 시간 동안 기다렸던 데드풀과 울버린은 설사 저처럼 마블에 대한 실망이 잔뜩 커졌다고 해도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는 영화입니다. 데드풀과 울버린이라는 조합은 충분히 그럴 만한 가치가 있기 때문이고, 결과적으로 저는 상당히 재밌게 봤다는 말에서 알 수 있듯이 그냥 나쁘지 않은 정도가 아니라 꽤 괜찮은 편이라고 생각합니다. 멀티버스 사가의 다른 영화들과 비교하면 더더욱 그런데 댓글을 보니 제 예상보다 더 크게 호불호가 갈리고 있는 것 같네요. 한편으로는 또 왜 그런지 이해도 되는 게 이 영화는 데드풀의 팬, 울버린의 팬, 둘 모두의 팬, 마블 시네마틱 유니버스 이전에 마블 영화도 보셨거나 좋아하시는 관객, 그렇지 않은 관객 등으로 여러 개의 분파가 나뉠 수밖에 없기도 합니다. 만약 네 번째와 관련해서 미리 알려졌더라면 비록 흥행에 지장은 있을지언정 볼 사람만 봐서 반응이 지금보다는 더 좋았을 것 같지만 마블의 입장에서 보면 그 사실 내지는 컨셉트를 미리 공개한다는 건 말도 안 되는 전략이었겠죠. 저조차도 가이드 리뷰에서 슬그머니 언급하려다가 편집하면서 다시 보니 의외로 큰 스포일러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삭제했을 정도니까요. 지금부터는 바로 그 내용에 대해 말씀드리려고 하니까 아직 데드풀과 울버린을 안 보신 분들이라면 주의하세요. 제가 지나치게 소극적이었던 건지 배려가 깊었던 건지 몰라도 가이드 리뷰에서는 이십 세기 폭스라는 단어조차 함부로 언급할 수 없었습니다. 보통의 가이드 리뷰였다면 이십 세기 폭스에서 제작했던 마블 영화를 보셨거나 아시는 분들은 더 재밌게 보실 거라고 귀띔이라도 했겠지만 데드풀과 울버린은 일찌감치 다수의 까메오가 나온다는 루머가 널리 퍼졌다는 게 걸림돌이었습니다. 만약 급한 국에 이십 세기 폭스의 마블 영화를 언급했다가는 까메오로 나오는 게 어떤 캐릭터들일지 어느 정도 짐작할 수 있게 되니까 삭제하는 게 좋겠다고 판단했습니다. 아마 저와 같은 이유로 홍보 단계에서 철저히 베일에 싸여졌을 데드풀과 울버린은 개봉 후 북미의 반응과 달리 우리나라에서는 호불호가 나뉠 수밖에 없는 영화가 됐습니다. 제목 그대로의 데드풀과 울버린을 보러 간 건데 난데없이 생소한 캐릭터들의 까메오가 쏟아지니 부정적인 반응이 나올 만도 하죠. 가이드 리뷰에서 말씀드렸던 대로 이게 우리나라에서는 매우 높은 장벽으로 작용할 수밖에 없는 건 엑스맨을 필두로 데드풀과 울버린에서 적지 않은 비중을 차지하는 예전의 마블 영화가 갖는 인기와 인지도가 북미와는 상당히 다르기 때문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대표적으로 슈퍼히어로 장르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이십 세기 폭스에서 제작하고 브라이언 싱어 감독이 연출한 엑스맨은 그 이전부터 코믹스로 엄청난 인기를 얻었던 건 말할 것도 없거니와 슈퍼맨, 배트맨 등과 더불어 슈퍼히어로 코믹스를 원작으로 한 영화의 가능성을 보여준 작품 중 하나로 평가됩니다. 모르긴 몰라도 누구든지 역대 슈퍼히어로 영화 열 편을 꼽을 때 반드시 목록에 들어갈 거라고 장담해도 될 겁니다. 반면에 우리나라에서 슈퍼히어로 영화의 붐이 일어난 계기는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마블 시네마틱 유니버스, 정확하게는 어벤져스입니다. 이 말인즉슨 일반적인 관객들은 엠씨유 이전의 슈퍼히어로 영화에 대해서는 샘 레이미 감독의 스파이더맨 정도를 제외하면 상대적으로 관심이나 아는 바가 적다는 걸 뜻합니다.
뭔 개소리야! 엑스맨을 모르는 사람이 어딨냐? 라고 하신다면 저도 기꺼이 부정하진 않겠으나 솔직히 말해 데드풀과 울버린에 나오는 엑스맨들 중 거의 전부는 속된 말로 잡졸들입니다. 다시 말해 대다수의 관객들에게 큰 임팩트를 줄 만한 캐릭터는 없습니다. 악당으로 나온 카산드라 노바도 찰스의 쌍둥이고 코믹스에서는 어떤 캐릭터인지 알게 뭡니까? 그 와중에 로라도 사실상 있으나 마나한 캐릭터에 불과해 눈길을 끄는데 실패합니다. 엑스맨이 이럴진데 블레이드, 엘렉트라, 갬빗, 조니 스톰 등은 어땠을까요? 개인적인 소감을 말씀드리면 블레이드는 일 편과 이 편을 굉장히 좋아함에도 불구하고 마지막으로 영화가 나온 지 <laughs> 이십 년이나 지났기 때문인지 그렇게까지 큰 감흥은 없었습니다. 엘렉트라는 노골적으로 말해서 왜 나온 건지 모르겠고 조니 스톰은 크리스 에반스 덕분에 반가웠지만 판타스틱포라는 영화 자체에 대해서는 특별한 애정이 없습니다. 저야 코믹스를 안 봤으니 북미에서 코믹스로의 위상이 어떤지와는 비교조차 할 수 없죠. 기어코 채닝 테이텀이 연기한 갬빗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캐릭터는 엑스맨 탄생 울버린에서 테일러 키치가 연기한 후에 채닝 테이텀이 적극적으로 원해서 몇 년 동안 단독 영화로 만드네 마네 하다가 끝내 무산됐습니다. 고로 이렇게나마 묵힌 한을 풀었다는 게 위안이 될 수는 있으나 이 비하인드 스토리를 모르는 관객들에게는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심지어 제가 본 데드풀과 울버린의 가장 큰 문제이자 단점도 까메오입니다. 다행히 저한테는 장벽이 아니었더라도 행여나 데드풀과 울버린이 묻힐까봐 걱정했는지 존재감 있는 캐릭터들은 나오지도 않았고, 제가 원했던 건 데드풀과 울버린이 뭉쳐서 카산드라 노바와 싸우는 과정을 보는 것인데 비해 정작 영화에서는 그 분량과 서사의 일부를 까메오가 차지하고 있다는 게 굉장히 아쉬웠습니다. 얼마든지 데드풀과 울버린을 더 입체적이고 깊이 있는 캐릭터로 다룰 수 있었을 텐데도 그렇게 하지 못한 원인과 빌미가 여기에 있다고 말해도 과언은 아니라 결과적으로는 득보다 실이 더 컸다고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마블은 왜 이렇게 무리하면서까지 까메오들을 동원한 걸까요? 데드풀과 울버린만으로 재밌는 영화를 만들지 못할 것 같아서 그랬을 리는 만무합니다. 댓글을 쭉 보니까 이 의문에 대한 답은 저와 여러분이 일치하는 것 같습니다. 바로 이십 세기 폭스를 비롯한 예전의 마블 영화들에게 보내는 헌정 또는 고별 영화라는 겁니다. 실제로 라이언 레이놀즈는 데드풀과 울버린의 개봉 직후 X에 이런 사진과 글을 올려서 이십 세기 폭스의 마블 영화에 안녕을 고했습니다. 이 때문인지 저한테 데드풀과 울버린은 앞으로의 마블이 잘 되길 비는 고사 겸 과거의 마블 영화들을 위해 지내는 장례식으로 다가왔습니다. 그 많은 까메오들의 공통적인 뿌리가 어디인지, 왜 울버린은 그런 결말을 맞았는지, 이례적으로 엔딩 크레딧에 엑스맨과 판타스틱포 등의 메이킹을 보여주는 이유는 뭔지를 생각해보면 그렇게 받아들이는 것도 무리는 아니지 않을까요? 그런 맥락에서 따지면 데드풀과 울버린에서 데드풀의 진짜 정체는 예수가 아닌 장의사입니다. 아울러 마블에게 이 영화는 십중팔구 엑스맨과 판타스틱포 같은 마블 원작의 이십 세기 폭스 영화 등을 한번 싹 정리하고 마블 시네마틱 유니버스로 편입시키기 위한 준비 작업으로 보입니다. 아닌 게 아니라 케빈 파이기는 최근 한 인터뷰에서 데드풀과 울버린은 돌연변이 시대의 도래를 알리는 영화라고 한 데다가 며칠 전 코믹콘에서는 판타스틱포의 제목에 이어 로버트 다우니 주니어가 닥터 둠을 연기한다고 공식적으로 발표했습니다.
더 나아가 한때 어벤져스 캉 다이너스티로 알려졌던 다섯 번째 어벤져스 영화는 조나단 메이저스의 논란을 겪고는 결국 어벤져스 둠스데이로 제목이 바뀌었습니다. 엑스맨의 경우는 현재 시점까지 특별한 소식은 없으나 아무래도 자연스레 궁금해지는 게 하나 있긴 합니다. 데드풀과 울버린으로 존속이 가능해진 엑스맨 유니버스를 고스란히 엠씨유로 편입하느냐, 아니면 이번 기회에 지구 육일육이나 또 다른 멀티버스의 엑스맨으로 등장시키느냐. 만약 전자라면 데드풀과 울버린이 남긴 의미와 감동이 좀 퇴색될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우려됩니다. 사실 이 영화가 엑스맨의 팬들에게 더 남다른 여운을 남긴 건 엑스맨이 처한 현실을 은유하는 것 같았기 때문입니다. 로건은 걸작으로 남은 반면에 다크피닉스와 뉴 뮤턴트는 처참하게 실패했고, 설상가상 이십 세기 폭스는 디즈니에 인수된 마당에 마블이 이십 세기 폭스의 엑스맨을 유지할지는 여전히 미지수입니다. 물론 장례식처럼 보였던 데드풀과 울버린을 따라가게 된다면 캐릭터와 배우가 모두 바뀔 가능성이 존재합니다. 어쩌면 더 마블스의 쿠키 영상에서 봤던 세계의 엑스맨이 등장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혹시라도 그렇게 된다면 우리가 지금까지 봤던 엑스맨들과는 영영 작별하게 됩니다. 즉, 데드풀과 울버린의 결말에서 봤던 것처럼 안정을 찾은 지구 천오는 그대로 두고 다른 멀티버스의 엑스맨을 엠씨유에 데리고 오는 거죠. 개인적으로는 이게 가장 좋은 방법인 것 같으면서도 마블이 과연 라이언 레이놀즈의 데드풀과 휴잭맨의 울버린을 내버려둘지 의문입니다. 저는 그냥 그렇게 두 배우의 캐릭터가 평화로운 삶을 되찾은 걸로 막을 내리는 것도 좋지만 왠지 어벤져스 시크릿 워즈까지는 데리고 갈 것 같지 않나요? 만에 하나 그렇게 된다면 다른 멀티버스에서 온 엑스맨 멤버들 사이에 어떻게 데드풀과 울버린만 섞이게 할지가 관건입니다. 어디까지나 제 뇌피셜이라는 걸 고려하고 말씀드리면 데드풀과 울버린에서 멀티버스를 넘나들며 사건을 해결한 경험을 높이 사서 티비에이가 두 캐릭터만 따로 불러 파견하는 식으로 갈 수도 있습니다. 혹은 시크릿 워즈에서 소프트 리부트를 하기 전까진 후기 엑스맨 멤버를 모두 유지할 수도 있겠죠. 이건 길게 얘기하고 싶지도 않으니 간단하게 말씀드릴게요. 데드풀과 울버린에서 주축 인물은 그 자체로도 의아했던 설정인 동시에 로키에서도 전혀 언급이 없던 거라 너무 당황스러웠습니다. 그것도 그렇지만 지금 당장 궁금한 건 이 설정이 일회성인지 아니면 계속해서 멀티버스 사가에 영향을 줄지입니다. 후자의 경우라면 둠스데이나 시크릿 워즈의 서사에 발판을 깔아주게 될 것 같은데 아마도 둠스데이에선 닥터 둠이 두 멀티버스의 주축 인물을 죽이려고 해 각각의 멀티버스에 존재하는 집단이 개별로 싸우다가 시크릿 워즈에 이르러 닥터 둠이 incursion을 발생시키려고 하는 탓에 두 멀티버스의 집단이 협력하는 전개로 가지 않을까 합니다. 그리고 당연히 여기서 말하는 두 멀티버스의 집단이란 어벤져스와 엑스맨 또는 판타스틱포입니다. 뭐 이렇게 되면 멀티버스가 둘이 아닌 그 이상이 될 수도 있겠지만 어차피 <laughs> 뇌피셜로 떠드는 거니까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시면 됩니다. 사실 제가 바라는 건 딱 하나, 이 빌어먹을 멀티버스 사가가 하루라도 빨리 끝나는 겁니다. 그나마 둠스데이와 시크릿 워즈를 루소 형제가 연출하기로 해서 아주 약간은 호의적으로 변하긴 했는데 거기까지 가기 전에 거쳐야 할 난관이 많아서 벌써부터 아찔합니다.
왜 멀티버스를 다루는 영화는 로키만큼 못 만드는 건지 도통 모르겠네요. 애초에 멀티버스란 소재는 두 시간 안팎의 영화로 다루기에는 힘든 건가? 항간에 나도는 루머대로 둠스데이나 시크릿 워즈에서 멀티버스를 통해 어벤져스의 원년 멤버들이 나온다 한들 재밌을지조차 장담할 수 없고, 종국의 멀티버스 사가는 인피니티 사가에 기대는 꼴이니 마블에게도 좋을 게 없다고 생각합니다. 예전과는 다른 매력을 관객들에게 어필해야 미래를 내다볼 수 있는데 멀티버스는 여러모로 부진한 끝에 원년 멤버들을 데리고 와서 봉합하는 것처럼 보이면 관객들의 기대는 낮아질 수밖에 없으니까 얼른 잘 마무리하고 본전이라도 찾길 바랍니다.